안녕하세요. 수요일장 잘 마감됐습니다. 자, 지수 한번부터 체크를 해야 되겠죠. 코스피는 오늘 이십이 평과 오일 이평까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 오늘 금융투자에서 어, 패대기를 쳤어요. 어제는 기타금융에서 좀 매도가 많이 나왔고 오늘 금융투자에서 그리고 연기금에서 이렇게 좀 보태면서 어제 오늘 기관에서 좀 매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제 기타금융, 오늘 금융투자에서 외국인은 오늘도 어, 매수를 해줬고요. 개인하고 외국인만 매수를 했습니다. 자, 코스닥은 외국인 매도하고 기관과 개인이 조금 샀는데요. 코스닥은 그래도 지금 뭐 코스피하고는 조금 다른 모습이잖아요. 일단 돌파가 나왔고 여기 이격이 있기 때문에 바로 가는 것보다 조정이 한번 나올 수도 있다. 조정 이후에 추세 시작자리 만들 가능성 높다. 요거는 뭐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기 때문에 지수가 쉬어가고 지수가 이렇게 꺾인 흐름 나온다면은 좀 조심하면 되겠고요. 어, 돌파 종목은 맨 똑같이 나옵니다. 다만 지수가 이렇게 이제 꺾이면은 좀 힘이 없어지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내일도 지수가 만약에 코스피가 갭하락 나와서 외국인 기관 매도 나오고 음봉이다. 그러면은 또 저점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뭐 여기서 어딘가에서 저점 잡아줄 거다 이런 생각보다는 빠지면은 저점 이탈하는지 지-, 지켜보고 올라가면 고점 돌파하는지 지켜보고 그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기만 해주면 된다. 바라는 건 이거예요. 빠지지도 말고 올라갈 필요도 없다. 중간에서만 버텨주면은 개별 종목들 날아가는 종목들은 충분히 움직여요. 지수만 괜히 왔다 갔다 하니까 시장 흐름만 지금 어수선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쨌든 뭐 무슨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빼고 싶어서 빼는 거고 올릴 때는 올리고 싶어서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맞게 우리가 대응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에서는 그래서 계속 대응의 영역입니다. 계속해서. 자, 오늘 어, 좋은 움직임이 나온 종목들이 있고 매매를 한 종목이 있고 한데 일단 매매한 종목보다 오늘 좋은 움직임 나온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엠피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 오늘 시가 돌파, 시가 돌파 자리에서 우리가 매매 관점으로 보면 되겠다 싶어 갖고서 오늘 약속의 자리 일, 이, 삼 번을 만족시킨 잘 간 종목 세 개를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엠피 시가의 갭상승 나오고 시가 이탈했다가 시가 회복하는 자리에서 매수, 그리고 최종적으로 삼 분봉에서 이십이 평 이탈까지 추세 자리가 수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분봉에서 이십이 평 이탈하는 자리까지 대략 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네요. 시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삼 분봉 이십이 평 이탈 자리까지. 그럼 십삼 퍼센트가 나온다면 우리가 이 중간에서 분할 매도를 해서 끊어먹기만 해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거죠. 이후의 모습에는 안 봐도 되겠죠. 그죠? 삼십 어, 삼 분봉에서 이십이 평 이탈하고 나면 그 다음 움직임 굳이 안 봐도 됩니다. 그래서 시가 돌파할 때 매수해서 슈팅 구간에서 한번 매도하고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슈팅 구간에서 매도하고 이렇게 해서 매도를 했다면은 오늘, 어, 엠피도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고, 엠피를 일봉상에서 보면 어제 나오고 오늘 다시 한번 갭 나오면서 거래대금 터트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제 봉을 세웠기 때문에 오늘 추가적으로 매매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엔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자, 엠피는 그럼 오늘 시가 돌파로 본다면은, 어, 다날, 다날은 오늘 장중에 고가 돌파 자리로 보면 되겠네요. 자, 이제 이건 뭐 돌파가 나왔으니까 지워버리고 다날은 장중에 고가 돌파를 본다. 그러면은 시가에서 갭상승 나왔다가 시가 이탈하고 시가 회복해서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수렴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고가 돌파되는 자리 어디예요? 이 박스 구간 고점 돌파하는 자리. 그죠? 이렇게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자, 박스 구간 고점 돌파하는 자리 매수. 여기에서 매수. 그죠? 고점 돌파하는 자리 혹은 이십이 평 쌍바닥 만들고 들어오는 자리에서 매수. 여기서 안 된다면 고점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자, 그러면은 고가 돌파되는 자리에서 완전히 고가 돌파가 된 이후에 이십, 어, 이십이 평 이탈 자리까지 보겠습니다. 그래도 육 퍼센트, 육 퍼센트의 수익을 고가 돌파해서 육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죠. 자, 그러면 다날은 오늘, 어, 약속의 자리 일 번 장중에 작은 박스 구간 만들어 놓은 박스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어, 매수 관점으로 본다. 고가 돌파 자리, 약속의 자리 이 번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 남은 거 뭐 있나요? 전일 고가 돌파 종목 보면 되겠죠. 전일 고가 돌파 종목은 오늘 뭐가 좋은가요? 덱스터입니다. 자, 덱스터는 어제 고가가 얼마예요? 어, 삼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죠? 장중에 삼만 팔천구백 원 돌파하는 자리 우리가 매수 타이밍으로 보면 되겠죠. 역시나 오늘 갭상승도 나왔기 때문에 시가 돌파, 고가 돌파 다 만족해줘요. 그렇지만 뭐 시가 돌파에는 매수가 안 됐다면, 자, 소폭의 갭상승 나왔다가 시가 이탈하고 시가 회복하는 자리 매수. 그리고 시가 돌파 자리에서 매수가 안 됐다면은 전일 고가 돌파. 자, 전일 고가 돌파 되는 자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수렴 한번 기다리겠다. 수렴. 네, 수렴 한번 기다리고 다시 돌파하는 자리 매수. 그래서 전일 고가 돌파 되는 자리에서 매수해서, 자, 고가 돌파도 완전하게 돌파가 나온 자리니까 고가 돌파 자리 나온 자리에서부터, 어, 한번 수익 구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평 이탈하는 자리까지.
네, 이렇게 보면은 대략 십일 퍼센트 정도 우리가 어, 전일 고가 돌파 자리에서 매수를 해도 이십이 평 이탈까지 추세를 가져간다면 대략 십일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다, 엔피는 시가 돌파 매수 관점으로 굉장히 좋은 자리였고, 다날은 장중에 고가 돌파 자리, 약속의 자리 이 번이 되겠고, 덱스터는 시가 돌파, 고가 돌파, 전일 고가 돌파인데 약속의 자리 삼 번에서부터 거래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전일 고가 돌파 약속의 자리 삼 번에서 매수했다면은 오늘 이 세 종목 갖고 아주 좋은 움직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첫 종목으로 매매를 뭘 했냐면요. 아침에 얘가 설레발을 쳤어요. 어, 그래갖고서 사실 뭐 전혀 계획에도 없던 종목이었는데 아침에 설레발을 쳐서 여기에 좀 혹했습니다. 이런 거 매매하다 보면은 날아가는 종목 놓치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삼 분봉에서 좀 보겠습니다. 아니, 빠지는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시간을 버텼어요. 열 시까지 거의. 그래서 오전에 좋은 자리 다 놓쳤습니다. 요런 거 들고 있느라고. 참 두산중공업은 매매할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이지만 쓰레기 같아요. 왜냐하면, 어, 등치는 있는데 재미가 없습니다. 이 종목은. 차라리 한전기술 하세요. 원전주가 움직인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두산중공업 시가총액 때문에 두산중공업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전주가 움직인다 그러면 한전기술이나 뭐 일진파워나 한신기계 저가 종목 하세요. 두산중공업 건드려서 어, 답답함을 느끼고 나면은 한신기계, 한, 아니 저기 한전기술 같은 거 날아갈 때 진짜 배 아파요. 오늘 차라리 한전기술을 그러면 초기에 매매를 했더라면은 오전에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었죠. 자, 한전기술은 타이밍 볼게요. 자, 그래도 오전에 조금이라도 좀 더 고가 돌파되는 자리에서도 수익을 만들어줬어요. 한전기술은. 그래서 차라리 여러분 한전기술이 움직이는 거는 조금 더 낫다. 두산중공업보다. 뭐 시가 돌파되는 자리, 고가 돌파되는 자리 아무리 이뻐도 두산중공업은 무거우면 못 가요. 거래대금이 뻥뻥 터지지 않는 이상은 못 갑니다. 그리고 터지기 전에도 얘네들은 먹어가고 두드려 패고를 계속해서 흔들다 가고 올라갈 때도 깔끔하게 못 올라가고 흔들다 가기 때문에 어 제가 감히 추천드리겠습니다. 원전주 보시면 두산중공업이 아 진짜 제대로 움직인다 그런 날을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가벼운 종목으로 거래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선택이 잘못된 거죠. 왜 원전주를 봐서 뻔히 메, 어, 메타버스나 다른 종목들 날아가고 있는데 이런 데 들어가다 보니까 다른 종목을 또 매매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매매였던 종목이 어, 엘엔에프였어요. 엘엔에프도 오늘 갭상승 나온 자리에서 움직임이 나오다 말았습니다. 그래서 마침에 매수한 자리에서는 소폭 시세를 만들어주는 척 하다가 꺾였어요. 그래서 엘엔에프는 사실 못 올라가서 일찌감치 좀 청산을 하고 말았고요. 나중에 봤던 게 이제 크래프톤입니다. 오늘 크래프톤으로 그나마, 어, 조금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자, 크래프톤은 어제 참 일봉을 먼저 좀 봐야 되겠네요. 그죠? 일봉입니다. 일봉상에서 단봉 캔들이었으니까 오늘 갭 나왔으니까 시가 돌파, 장중 고가 돌파 다 가능성 있는 자리였어요. 그죠? 그래서 크래프톤을 매매를 했었고 삼 분봉에서 타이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만 구천 원에 매수했어요. 그 자리가, 어, 어디냐면은 박스 구간, 오늘 장중 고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가 돌파 자리에서 매수한 게 아니고 장중 고가 돌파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일단 고가 돌파 슈팅 나오는 거 한번 챙겨보고, 그리고 오십칠만 원 위에서부터 분할 매도, 그 다음에 오십팔만 원 돌파하면 분할 매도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에서 물량이 계속 나와줬어요. 또 쌍봉 맞은 자리가 있고, 그래서 여기에서는 조금 일찍 먼저 청산하고 최종적으로 삼 분봉에서 이십이 평 청산되면서 빠져나왔고요. 자, 크래프톤도, 어, 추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돌파하는 자리에서 삼 분봉에서 이십이 평 이탈자리까지 대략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자리가 있었고요. 오늘 제가 매매한 것도, 어, 오십칠만 삼천 원에서 이 점 오 퍼센트에 한번 분할 매도, 그 다음에 오십칠만 구천 원 삼 점 육 퍼센트에서 분할 매도, 이렇게 해서 두 번의 분할 매도를 가지고 오늘 매매에서는 그나마 크래프톤으로 좀 먹을 수 있었고, 오후에 뭐 매매할 때는 디비하이텍 같은 게 시가 돌파할 때 한번 들어가 봤었는데, 어, 가다가 말았고요. 어, 오후에도 뭐 특별히 볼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일 종목을 준비를 했고, 어, 어쨌든 오늘 시장 움직임에서 장원은, 어, 시가 돌파에서는 엔피, 장중에 고가 돌파에서는 다날, 그리고 시가 돌파, 고가 돌파에서는 덱스터다. 그래서 오늘의 최고 종목은 덱스터가, 아, 가장 좋은 움직임이 나온 종목이고, 어, 덱스터를 고가 돌파 자리에서만 매수했더라도 오전에 뭐 한 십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칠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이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자리입니다. 역시나 신고가에 날아가는 종목들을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호가 상황 가볍고 어수선하더라도 좀 지켜보다가 매매가 들어오고 약속의 자리가 만들어지면 고민하지 말고 들어가는 자리가 수익을 연결시켜주는 대-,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돌파가 나오는 첫날 매매하려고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돌파 첫날에 있는 종목들을 좀 관심 있게 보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아예 계속해서 추세 만들어가는 종목들 몇 종목 딱 뽑아 놓고서 다섯 종목이면 다섯 종목, 요 종목들만 가지고 내가 매일매일 승부를 본다고 해도 요즘 장에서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종목 이거 봤다 저거 봤다 안 하셔도 되고, 지금 가는 종목들 있죠. 오늘 돌파된 종목들 또 찾아놓고 수렴 기간에서 돌파 나오는 자리 매매하고, 그래서 요 정도 종목들을 한 다섯 종목들만 시장에서 세고 이렇게 신고가 만들어서 가는 종목들 다섯 종목만 딱 해놓고서 계속 승부를 보시면은 이런 종목에서 먹을 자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뭐 요 정도로 매매했다 말씀드리겠고요. 시장 상황 좀 어수선한데 그나마 뭐 나스닥 선물이 또 플러스로 이렇게 전환되는 모습이 나오네요. 어쨌든 내일 우리 시장이 다시 한번 갭상승 나와서 단봉 캔들로 좀 세워주는 모습이 나왔다가 이십이 평을 회복하는 모습이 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